자, 그리고 손님이 가시고 나면 이렇게 보관해 주시면 보관 끝! 오늘은 제가 여기 가평 저희 포피엠 스테이에 왔는데, 어, 코로나 시절에는 저희가 이제 거의 여기가 이제 뭐 성인 두 분, 뭐 여자분 세 분, 뭐 이런 식으로 많이 예약을 받았는데, 요새 들어서는 이제 가족 단위로 문의가 많이 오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가 여기 독채가 어, 일 층에 작은 방, 그리고 이제 위층 옥탑에 이렇게 주무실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, 저희가 한 최대 한 네 명에서 여섯 분 이렇게 예약을 받고 있거든요. 근데 이제 가족 단위로 오시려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기존에 있는 위치에서 뭐 주무실 수 있는 공간을 넓, 넓히기는 힘들고, 보시는 것처럼 이 앞에 거실에 정면에 통창에서 주무시기를 많이 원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저도 솔직히 여기 왔을 때 요 공간에서 자는 거를 되게 좋아하거든요. 자, 여기가 저희 독채 이제 요 거실 통창 공간이에요. 보시면은 정면에 이렇게 산을 바라보고 좌측에는 이제 수영장을 바라보실 수 있는 공간인데, 이 거실 공간이 되게 넓어요. 그리고 이제 위쪽에는 실링팬도 있고 하다 보니까 여름에는 되게 시원하고, 어 이제 넓은 공간에서 탁 트여서 주무실 수 있는 공간이에요. 근데 보통은 이제 위층에 요 공간에서 주무시게 되는데, 여기서도 이제 주무실 수 있는 공간을 확보해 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제 토퍼를 준비를 해봤어요. 그래서 어떤 토퍼가 좋을까 하다가 기존에 사용하던 글램핑장 쪽에서는 카라반에 깐 토퍼들이 있는데, 거기서는 이제 매트식이다 보니까 이제 보관하기가 어려워서 제가 이제 솔직히 여기에 토퍼를 놓질 않았는데, 롤링 토퍼라는 게 있더라고요. 똘똘똘똘 말아서 보관했을 때도 예쁘고, 그거를 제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옛날에 효리네 민박에서 봤을 때 그 게스트분들이 오시면은 거실에다 깔아주던 그거거든요. 제가 그걸 찾아가지고 여기에 이제 그거를 비치를 해두려고 합니다. 그래서 그거를 너무 예뻐서 소개를 해드리고자 해요. 자, 그래서 저희가 이제 사용 안 하고 보관할 때는 이렇게 이 층 올라가는 요 라인에 이렇게 토퍼를 보관하는데 전혀 이질감이 없거든요. 색감도 잘 맞고. 그래서 요 제품이 뭐냐면 루마인홈 순면 백 퍼센트 롤링 토퍼예요. 너무 예쁘지 않아요? 전혀 뭐 이게 보통 매트리스면 이렇게 구겨서 접어서 보관하다 보면은 보관할 때 예쁘지 않아서 제가 사용을 안 했는데, 얘는 보관할 때도 이렇게 예쁘거든요. 안 할, 사용을 안 할 때는 보관할 때 이렇게 말아서 예쁘게 인테리어 효과도 줄 수가 있고, 사용할 때만 이렇게 꺼내서 거실에서 사용을 할 거예요. 자, 자, 그래서 이제 손님이 오시거나 아니면은 뭐 인원 추가하셔서 손님, 그러니까 더 많은 분들이 오셔서 거실에서 주무시고자 하신 분들은 이렇게 그냥 가볍게 토퍼를 꺼내서 빼시기만 하면 돼요. 제가 저희가 운영하기에도 편하고 슉 빼면 식으로 앞에 고리가 달려 있어요. 그래서 얘만 살짝 풀어주신다면 이런 식으로 풀어주고 짱! 그러면 거실에 누우셔서 통창을 바라보면서 누워서 쉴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되거든요. 색감도 베이지 톤이라서 상당히 예쁘고, 지금 제가 구매한 건 싱글 사이즈인데 퀸 사이즈도 있어요. 근데 보통 이제 혼자 여기서 주무시고 싶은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저는 이제 요 싱글 사이즈를 구매를 했어요. 아, 저희 숙소와 너무 잘 어울리지 않나요? 제가 요 루마인홈 롤링 토퍼를 선택한 이유는 요게 이제 침구 홈데코 관련해서 삼십팔 년이나 된 회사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코스트코에 무려 이십오 년 이상 입점을 해서 코스트코에서 토퍼 판매가 일 위인 제품이에요. 그래서 누적 판매가 무려 십만 개 이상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다 보니까 기술적으로도 디자인적으로도 이렇게 예쁘게 나와 있어서 제가 선택을 했고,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이제 순면 워싱 광목 원단으로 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방수 기능까지 되는 제품이고, 요게 이렇게 고밀도 프리미엄 메모리 폼이라서 허리에 대한 이제 충격이나 이제 부드럽게 주무실 수 있고, 오픈셀 구조의 이제 통기성으로 이제 뭐 땀 차거나 이제 그런 것도 막고, 막을 수 있거든요. 그리고 아무래도 우리가 여기서 많이 눕게 되면은 이렇게 보면은 우리가 여기서 무려 하루에 보통 이런 식으로 한 스물다섯 번 정도를 이렇게 뒤척인다고 해요. 근데 그렇게 해도 이렇게 압착이 탁 잡아주기 때문에 전혀 불편함 없이 주무실 수가, 이런 식으로 구조가 체중 분산 효과로 척추 라인을 올바르게 잘 수 있게 이렇게 배분을 잘 해주는 제품이에요.
그리고 이게 백 퍼센트 국내 생산이기 때문에 믿고 쓸 수 있는 제품이죠. 그리고 제가 요거를 선택한 이유가, 저희가 아무래도 이제 가족 단위가 오실 경우에는 자녀분들 아이가 있을 경우에도 있거든요. 여기서 자다가 뭐 물을 흘리거나 이물질을 흘릴 수도 있는데 얘는 보이시나요? 방수예요, 방수. 이런 식으로. 음. 그대로 방수로 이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음, 이용하시길 때 세탁이나 관리가 상당히 용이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저희 숙소랑 너무 잘 어울리지 않나요? 자, 이제 다시 보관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. 다시 이제 보관을 할 때는 반대로 이런 식으로 그냥 마시면 돼요. 똘똘똘똘 똘똘똘똘 마시면 다시 여기에 아까 그 고리가 있거든요. 이런 식으로 탁 걸어주시면 동글동글하게 롤링이 됩니다. 롤링이 완료가 되죠. 여기에 넣어주면 끝납니다. 님이 가시고 나면 이렇게 보관해 주시면 보관 끝!